수많은 불교 예술 작품 가운데 가장 두드러진 입체 예술의 하나가 한국의 범종이다. 불교의 전래와 함께 들어온 범종은 절에서 일상 아침 저녁으로 다뤄지는 음향기구다. 불교를 널리 전교하는 수단으로 다뤄지는 음향기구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진다. 그중 하나가 수중 동물을 천상으로 제도하는 목어, 들짐승을 제도하는 법고, 날짐승을 제도하는 운판, 그리고 지옥 중생을 천상나라로 제도하는 범종이다. 범종은 절에서 사람을 모으거나 시각을 알리기 위해 다뤄지며 새벽에 서른세 번, 밤에 스물여덟 번 울린다. 한국의 범종은 장중하고 우아하며 긴 여운을 남기는 신비한 음질이 특징이다.
범종은 번민을 버리지 못한 사바의 모든 중생들을 깨우치고 휴식을 주는 부처님 법문과 제도의 소리라고 해서 불가에서는 범종을 제이의 부처님처럼 신성시하고 있으며 양식이나 형태는 시대에 따라 독특한 변천을 했다. 한국의 범종을 이해하려면 그 구조와 형태를 알아보면 더욱 빠르다. 종을 매달게 하는 부분을 용유라고 하며 종을 달도록 장치한 부분의 용머리를 용두라 하고 용두 옆에는 종소리에 크게 영향을 작용한다는 구멍 뚫린 관 용통이 있다. 이것은 한국 종만이 갖는 특징이다. 그리고 종의 머리 부분을 뺀 종 전체를 종신이라 하며 종신의 윗부분을 둘러싼 부분을 상대 또는 견대라 한다. 견대 밑에 네 군데 배치한 사각의 테두리를 유곽이라 하고 그 안에 젖꼭지처럼 생긴 돌출 부분을 유두라고 하는데 역시 종소리와 여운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도 한다. 또 유곽 밑에는 선녀가 나르는 모양이나 합장한 보살상을 양각해 놨는데 비천 또는 보살이라 부르고 시대에 따라 다르다. 그리고 종신에는 종을 치는 자리인 당좌가 있는데 대개 연꽃 모양을 하고 있다. 종신 아래쪽을 둘러싼 부분을 하대라고 하며 그 안에는 연꽃이나 당초 문양이 들어있다. 강원도 오대산에 자리한 상원사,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신라종이 이곳에 있다. 국보 제삼십육 호인 상원사종은 서기 칠백이십오 년 신라 삼십삼 대 성덕왕 이십사 년에 만든 종으로 높이 일 미터 육십칠 센티미터의 가장 우수한 종이다.
힘차고 소담하게 버티고 있는 용의 다리, 그리고 용통의 조각이 일품이다. 갖가지 악기를 연주하는 천인들의 조각은 장중하고 애절한 종소리와 함께 천상의 세계를 보는 듯 아름답다. 비파와 비슷한 공후와 피리와 비슷한 절을 연주하는 두 쌍의 비천상이 하늘을 나르듯 우아하다. 성덕대왕 신종. 신라 삼십삼 대 성덕대왕의 어지심을 추모하고 명복을 빌기 위해 아드님인 경덕왕이 만들게 한 종으로 서기 칠백칠십일 년에 이룩된 소원의 종이다. 천구백십오 년 팔월 봉황대로부터 구 경주박물관으로 옮겨지는 장면이다. 육십 년 후 다시 현재 경주박물관으로 옮겨졌다. 국보 제이십구 호인 성덕대왕 신종은 높이 삼 미터 삼십삼 센티미터, 밑둘레가 칠 미터 구 센티미터로서 한국의 범종 중 가장 큰 종이며 세계에서도 제일 큰 종이다.
한국 범종의 대표작인 이 종은 제작 당시 신라에서 국력을 기울여 만들었으며 제작 기간만도 이십구 년이 걸렸다. 형태와 장식도 상원사종과 더불어 가장 우수하며 소리 또한 큰 산이 무너지듯 장웅하고 애절한 여운 또한 그칠 줄 모른다. 또한 이 종의 섬세한 조각으로 보아 한국의 범종은 제조 방법에 있어 당시 다른 이웃나라들보다도 기술면에서 앞서 있다고 학자들은 입을 모은다. 전라북도 익산군의 미륵사지에서 출토된 금동제 동탁, 범종 형식의 백제종으로 유일하게 전해지고 있다. 고려시대는 범종의 전성기를 이뤘으며 현재 보존되고 있는 한국 범종의 칠십 퍼센트가 고려의 것이다. 고려시대는 신라 못지않게 불교가 성행했으며 동양 불교권의 다른 나라들보다 우수한 미술품을 많이 낳았다. 그중 서기 천십 년에 만들어진 천흥사 동종은 신라 양식을 따른 고려범종의 걸작으로서 종 전체가 균형미가 있다. 전라남도 해남 대흥사에 소장된 대흥사 탑산사 동종.
보물 제팔십팔 호인 이 종은 고려 중기에 속하는 종으로서 용두가 여의주를 받들고 있는 모습은 고려 금속공예의 극치를 이룬다. 또한 상대의 연화 입화나 종신에 음각된 관음상은 변형된 고려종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다. 종 전체의 균형과 문양이 아름다운 이 종은 소리 또한 티없이 맑고 깨끗한 개성을 지니고 있다. 경기도 화성군의 용주사 대종. 국보 제백이십 호인 이 종은 우아하고 단아한 고려종이다. 신라종의 양식을 따른 이 종에는 한 쌍 또는 세 쌍의 비천상이 양각된 것이 특징이다. 봉선사 종. 경기도 양주군 광릉의 봉선사에 보존된 이 종은 보물 제삼백구십칠 호로서 높이가 이 미터 삼십팔 센티미터의 큰 종이다. 이조시대 범종의 형태와 구조는 점점 간결해져 담백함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의 종신에는 신라나 고려종에서 볼 수 없는 범자가 새겨져 있고 굵은 테가 둘려져 있는 것이 특징이다.
천사백육십구 년 제구 대 성종 일 년에 만들어진 이 종은 임진왜란 이전의 양식을 갖춘 이조 범종의 대표작이다. 부드럽고 원만한 소리와 짙은 여운은 한없이 깊게 들린다. 보신각종. 보물 제이 호로 지정돼 있는 이 대종은 천사백육십팔 년 세조 십사 년에 만들어졌다. 높이 삼 미터 십팔 센티미터인 이 종은 종신 전체가 굵은 테로 둘러 삼 단으로 나눠져 있으며 별다른 장식이 없는 것이 특징이다. 이 종은 이조시대 통행금지 시간을 알리고 사 대 성문을 열고 닫을 때 다루어졌으며 오늘날에는 송구영신의 제야나 국경일에 타종되고 있어 한국인의 가슴에 민족혼을 일깨워주기도 한다. 찬란한 불교 문화와 함께 한국인의 정신생활에 큰 영향을 미쳐온 범종. 아름답고 은은한 소리는 예나 지금이나 다름없이 오늘에 이어지고 있다.